못 가면 내 이해할게. 야, 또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당연한 건데 국어 2등급, 수학 1등급이랑 수학 2등급, 국어 1등급, 수학 1등급이 대학 훨씬 잘 간다 이과에서. 그러니까 멍청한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다 대고 나한테 선생님 저 뭐 영어학원 가야 되고 국어학원 가야 돼서 안 되는데 이러면은 그거 되게 멍청한 얘기 하는 거야. 그러면 안 돼. 진짜로. 알았죠? 제발 부탁입니다. 오답노트 하게 될 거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잘하면, 아마 좀 요즘 고민 중인데 잘하면은 내신 정규반은 너희가 마지막이야. 내가 봤을 때. 선생님이 하는 내신 정규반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내신 정규반은 너네가 마지막이니까 내가 이렇게 챙겨줄 때 해. 좀 부탁이다. 네, 부탁이야. 자, 갈게요. 자, 또 2차 함수인데, 야, fx는 자, f0에서 최소래요. 아, 그러니까 fx의 대칭축 y축, gx도 대칭축 y축인데 gx는 이게 최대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 얘는 위로 볼록이죠. 그러니까 두 아이를 그리면은 대충 뭐 이렇게 나온다 라고 볼라 했더니, 아이고, 자, 이 친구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아, G0이 더 위에 있어요? 그럼 뭐 그리죠 뭐. 하여튼 이 거리가 4 차이 난다. 근데 얘가 정수라며. F0이 정수. 그럼 얘 m 플러스 4. 이건 뭐 어려운 게 없죠. 4만큼 차이가 나니까. 그쵸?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정수 몇 개 있어요? 5개 있죠. m, m 플러스 1, m 플러스 2, m, m 플러스 1, m 플러스 2, m 플러스 3, m 플러스 4. 5개 있어요. 그쵸? 어쨌든 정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문제 볼게요. Fx에서 p만큼 올렸을 때 k랑 만나는 실근의 개수랑 gx를 p만큼 내렸을 때 k에서 만나는 실근의 개수가 같게 되도록 하는 정수 k가 1이다. 네, 이것도 그려야 되겠네요. 자, 이제 문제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할게요. 칸을 나눌게요. 하나, 나눌까요? 하나, 둘, 셋, 넷, 5개를 그린 다음에 여기 y축이 있는데, 자, 먼저 gx를 이렇게 그려보시고요. Fx는 이렇게 그려볼게요. 잠깐만요. 얘네들 왜 최고차항 계수 같다는 얘기 없지 않나요?
얘 뭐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아, 근데 이거 최고차항 계수를 같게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게 좀 궁금하네. 최고차항 계수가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안 중요하네? 뭐 안 중요한 것 같다. 자, 보자. 자, 현재 상태부터 할게요. 현재 상태. 자, 4칸 차이 나요. 정수. 한 칸당 1이에요. 알았죠? 문제에서도 P는 실수 P라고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자, fx 더하기 p, gx 빼기 p죠. 그러니까 fx는 p만큼 올리고 gx는 p만큼 내리란 뜻이에요. 그래놓고서는 얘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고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는 거예요. Fx p만큼 올린 함수, gx p만큼 내린 함수. 근데 얘네랑 y는 k랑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p에 1만 대입해 볼게요. 자, p에 1을 대입해 보자. 그러면은 자, 노란색으로 그릴게요. 그림을 이걸 자, 노란색으로. 자, fx는 1만큼 올라갔어요. 자, gx는 1만큼 내려왔네요. 대충 그릴게요. 내려왔어요. 자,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y는 k를 그릴게요. 빨간색으로. 빨간색 없고 여기 있네요. 자, y는 k 그려봤어요. 자, 여기다 y는 k 그리니까 y는 k 그리니까 어? 위로 볼록이랑은 두 개를 만나는데 노란색, 아래로 볼록이랑 안 만나네요. 그럼 만나는 개수가 다르네? 만나는 개수가 같게 되도록 하는 정수 k가 한 개래. 잘 봐봐. 이 실선은 다 정수야? 얘들아, 이 실선 다 정수야? 정수다. 자, 그럼 봐봐. 내가 지금 P1로 본 거야. 한 칸만 올리고 올리고 내렸어. 자, 여기다 선을 그려보자. 자, 이 정수 K에 대해서는 아래로 볼록이랑 한 개 만나는데 위로 볼록이랑 두 개 만나네. 또 안 같네. 어? 여기 정수 K는 아래로 볼록이랑 두 개 만나고 위로 볼록 두 개 만나네. 어, 오케이. 어? 여기다가는 여기 정수 K는 어? 아래로 볼록 두 개 만나는데 위로 볼록 한 개 만나네. 안 만나네. 그럼 이거 오케이네?
감사합니다.
이거 오케이네? 그죠? 어, 쌤, 여기 K만, 이 친구 K만 둘 다 두 개씩 만나고요. 여기 K랑 여기 K는 다르게 만나네요. 개수가 다르네요. 아, 잘 들어볼게요. 그러면은 K를 잘 들어봐. K를 얼마큼까지 올리면 좋을까? 다시 한번 볼게요. 아니 쌤, K를 그럼 1보다 작게 올려볼까요? 가정해봅시다. 1보다 작게 올려볼게요.
K란다. P, P, P. 자, 원래는 아래로 블록 1만큼 올라가잖아. 얘 절반만 올라와 보자. 1보다 작게. 아래로 블록 절반만 작게 올라와 봐야지. 자, 그랬을 때 그럼 위로 블록 절반만 작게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쵸? 원래는 여기 있었던 애가 절반만 작게, 얘는 절반만 크게 올라오겠죠. 봐봐. 같은 만큼 움직이는 거야? 같은 만큼 동시에 움직이는 거야? 이해했죠? 해봤어요. 자, 이 상태는요. 선생님 K가 3개예요. 왜요? 2K 했을 때도 아래로 블록 2개, 위로 블록 2개예요. 자, 2K 했을 때도 아래로 블록 2개, 위로 블록 2개예요. 2K도 아래로 블록 2개, 위로 블록 2개니까 K값 정수 3개 나오네요? 3개 나오네요. 똑같은 거 만나는 개수가 똑같은 K가 3개네요. 얘는 안 되겠죠? 아, 이때 알았죠? 아, P는 적어도 1부터 시작하는구나. 한 칸은 올려야, 봐봐요. 어때요? 여기서는 2K를 그렸을 때 둘, 둘 만나죠. 근데 제가 한 칸 올려버리니까 똑같은 K인데, 똑같은 K인데 아래 블록은 하나밖에 안 만나죠. 그러니까 조금만 올라갔을 때 아래로 블록 두 개 만나가지고 얘도 K가 5K였는데 같은 개수 만나는 K였는데 한 칸 올려버리니까 아래로 블록은 하나밖에 안 만나죠. 얘 탈락됐죠. 위로 블록은 두 개 만나는데. 아, 좋아. 한 칸 이상은 올려야 되겠다 를 알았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리는 게 가능할까? 두 칸 더 올려볼까 싶은 거죠. 자, 두 칸을 올리러 가볼게요. 자, 두 칸을 올리면 원래 아래로 블록 여기 있던 거 일로 올라오고요. 위로 블록은 두 칸 내려왔죠. 여기서 이렇게 만나겠네요. 자, 그러면은 똑같은 걸 만나게 하는, 그러니까 만나는 개수가 똑같은 K 몇 개예요? 한 개네요, 역시. 여기는 둘 다 한 개. 여기는 아래로 블록 두 개네요. 안 만나고. 얘도 안 만나니까 다 안 되죠? 얘만 되겠죠, 정수 K? 아, 오케이. 2도 되네요. 2가 끝일까요? 2가 끝일까요? 3개도 해볼게요. 아니다. 2보다 조금 덜, 2보다 좀 더 올려볼게요. 자, 여기 있던 애가 2보다 좀 더 올라오면 여기로 와서 위로 블록. 아, 미안. 아래로 블록. 원래 아래로 블록 여기 있었잖아요. 자, 원래 여기 있던 애가 두 칸보다 더 내려가서 위로 블록 해볼게요. 자, 이제 얘네랑 똑같은 개수 만나게 하는 K 규현아 몇 개니? 내가 K를 딱 그렸을 때 아래로 블록이랑 위로 블록이 똑같이 만나게 하는 거. 개수 똑같은 거. 아, 일단 봐봐. 얘는 내가 원하는 K야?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네, 제가 말했죠. 규현이가 이제 집중 잘 못한다고. 지난 시간에 선명이와 같은 효과를 받고 있죠. 그쵸? 네.
자, 이게 왜 아니죠?
fx 두 개.
그쵸. 아래로 볼록이랑은 두 개 만나는데 위로 볼록이랑은 안 만나잖아요. 안 만나잖아요. 우리 어떤 K 구하는 거야? 네. 안 되죠. 아, 내가 말했죠. 자, 너네 지금 나는 약간 규현이는 그냥 얘기를 해야 되겠어. 선명이도 뭐 얘기하고 있지만 주호도 그렇고. 규현아, 너 지금 진짜 집중해야 돼. 너 굉장히 불안해 지금. 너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안 좋단 말이야. 왜 근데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너 설마 그 주호랑 선명이보다 너가 잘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말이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이게 언제부터 그런 현상이 발생했냐면 너 3월달 들어왔을 때부터 그랬단 말이야. 겨울방학 때까지는 좋았어. 진짜야. 겨울방학 때까지는 좋았는데 왜 3월달부터 공부를 잘 안 했는지 모르겠어. 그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내비뒀거든? 몇 번 언급했잖아. 바뀌는 게 없으면 어떡해. 지금 내가 문제를 풀고 있는데 무슨 말 하는지조차 이해를 못하고 있으면 말이 안 되지. 다시 설명을 할게. 봐봐. 자, fx 원래 흰색 그래프였고 gx 원래 흰색 그래프였어. 얘네 지금 얘랑 얘가 4칸 차이 난대. 원래 그랬대. 노란색 그림 지우자. 노란색은 없는 그림이고 원래 그래프 보자. 원래 그래프. 원래 그래프 볼게요. 자, 원래 그래프 이렇게 생겼어요. 얘네 4칸 차이 납니다. 제가 이거 4칸 차이 나는 거 어떻게 알았죠? 얘 때문이에요. 아니, 위로 볼록의 최대값이랑 아래로 볼록의 최소값이 4칸 차이 난대요. 얘네가 왜 최대 최소냐고요? 나 이거 나와 있잖아요. GX는 G0이 제일 크대요. FX는 F0이 제일 작대요. F0은 정수래요. 그러니까 제가 정수선을 그려놓은 거죠. 다 정수예요. 얘네 한 칸씩 차이 나요. 근데 이 문제가 뭐래요? 아래로 볼록은 P만큼 올리래요. 근데 그와 동시에 G는 위로 볼록은 P만큼 내리래요. 그러니까 원래 최대 최소가 이렇게 있었는데 동시에 같은 걸 내려오고 올라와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원래 아래로 볼록이 여기 있었는데 잘 들어봐. 얼만큼 올렸어? 하나, 둘, 반 올렸어. 두 칸 반 올려봤어. 한 칸, 두 칸 반 올렸다고. 그러면은 위로 볼록은 두 칸 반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내려왔어. 이런 그림이 그려졌어. 하여튼 이런 그림 속에서 문제에서 뭐래? 이 두 그림에 동시에 y는 k를 쳐보래. k 정수래.
Y는 K를 쳤어. 이게 Y는 K야. 자, 눈으로 보자. 이 Y는 K랑 지금 아래로 볼록 몇 개 만나? 두 개야. 이번엔 규현이가 대답해. 이 Y는 K랑 위로 볼록 몇 개 만나? 안 만나. 그러면 둘이 지금 만나는 개수가 같아 달라? 다르면은 탈락이야. 같은 걸 찾으래. 오케이? 자, 이제부터 보자. 그럼 이 그림에서 우리가 원하는 K를 딱 쳤더니 둘이 만나는 개수가 똑같아지는 K가 있어? 있어요.
아, 아래로.
입니다. 둘 다 0개 0개예요. 그래, 이거는 뭐 실수니까 뒤에 서준이도 마침 없다고 막 해가지고 서준아 있어요, 있어요. 안 만나는 것도 같은 개수긴 합니다. 있는 거예요. 근데 몇 개? 그럼 봐봐. 이렇게 y는 k 쳤을 때 만나는 개수가 같아지는 k가 현재 이 5개의 선 중에 몇 개 있어?
아니,
한 개야? 두 개야? 규현이는?
한 개.
한 개예요. 알았어, 한 개라고 한 거야. 왜 놀래고 그래? 규현이 낚시하려고 하는데. 하여튼 봐봐, 한 개예요. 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같은 개수가 아니에요. 얘는 아래로 볼록이랑 두 개 만나는데 위로 볼록이랑 안 만나거든요. 어? 야, 그럼 이것도 내가 원하는 애네. 봐봐, 문제에서 뭐라 했어? 문제에서 그 K가 딱 하나만 있는 경우 찾으라며. 잘 들어봐. 그러니까 처음 건 안 돼. 처음 건 K가 많아. 왜? 세 개나 돼, 세 개. 자, 이렇게 그리면은 두 개, 두 개 똑같아. 두 개, 두 개 똑같아. 두 개, 두 개 똑같아. 세 개나 돼. 근데 내가 한 칸만 움직여 보니까 한 칸일 때부터 됐어. 한 칸만 여기다 그릴게. 한 칸만 올리고 얘는 한 칸만 내려보니까 한 칸만 내려보니까 얘밖에 안 돼, 이제. 한 칸일 때부터 시작인 거야. 한 칸일 때부터. 한 칸부터는 돼. P가 한 칸부터는 된다고. 왜? 쌤 이거 안 되네요. 네, 위로 볼록 한 개인데 아래로 볼록 두 개니까 탈락 탈락 돼버렸죠. 그쵸? 한 개밖에 안 돼. 얘밖에 안 돼. 근데 이거를 내가 두 칸 움직여봤어. 두 칸도 하나밖에 없어. 얘가 딱 둘 다 똑같이 한 개 만나. 근데 두 칸 반도 되네? 두 칸 반도 얘만 딱 똑같아. 한 개씩 만나. 그러면 어디까지? 세 칸까지 가능하다고. 세 칸. 자, P를 3이라고 한 다음에 세 칸씩 움직여보자. 자, 이 친구 세 칸 갔어? 올라갔지 더? 세 칸 갔어? 더 내려갔지? 더 내려갔지? 세 칸일 때도 얘는 하나 만나는데 얘 안 만나니까 탈락. 하나 만나는데 얘는 안 만나니까 탈락. 세 칸일 때도 얘만 유일해요. 따라서 P의 범위 1부터 3이에요. 이 문제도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외우는 게 좋죠. 이 문제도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외우는 게 좋죠.
정수 K가 한 개인 거. 자, 이 문제를 만약에 문제 내는 사람이 바꿔낸다면 그나마 얘네들의 차이가 4가 아니라 뭐 6 아니면 5 이런 걸로 바꿀 거예요, 송도고는. 사실 잘 들어봐. 내가 규현이보다 선명히 주호한테 더 뭐라 하는 이유가 있어, 서준이랑. 솔직히 규현이 대건고잖아. 만약에 이걸 못 푼다 해도 이 문제 안 나올 확률이 높아. 물론 집중해주길 원하는 선생님 마음은 알아야 되고. 근데 송도고는 해야 돼. 어쩔 수 없는 거야. 응? 네. 됐죠? 따라서 P의 범위 1부터 3 사이입니다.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요? 최대 최소 물어봤죠? 끝났죠? P 최대 최소를 구해버렸는데 뭐 어떡해? 최소값은 1이고 최대값 3이니까 31이지 뭐. 됐죠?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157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159번 할게요. 야, 자이스토리 다음 시간에도 한다잉? 얘기했다. 너희들 실장님이 그 학교 교과서 출판사 물어보면 대답 잘해줘. 아, 근데 공통수학 1 교과서 이제 구해야 되는데. 잠깐만. 159번 한다 했죠?
아, 쳤어요.
어? 뭐라고?
송도분 해가지고.
교과서를 몰라?
아니, 아까 얘기
들었다고? 어. 아니 그 공통수학 그 PDF를 또 다운받아야 돼서 이제 수학 4화가 아니잖아. 아휴, 교육과정은 또 왜 바꾸는 거냐 진짜. 바꾸는 이유가 뭐냐? 심심해서 바꾸나? 자, 가볼게요. 네. 2차 함수 A는 양수예요. 좋아요. A 양수고요. 얘와 실수 K에 대하여 야, 이런 거 볼 때마다 내가 뭐라고 했냐면은, 아, 질문은 하지 않을게. 속 터질까봐. 아닌가? 믿어볼까? 주호야, 이런 거 볼 때마다 내가 뭐라 했어? 책을 봐서 뭐해. 이거 보면 바로 나와야지.
아, 그거 전자책? 무슨 책?
그냥 다 나오는구나 그냥. 일단 대답을 하는 건 잘했다. 옛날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잘했어. 간격이 2다. 자, x의 범위를 이렇게 줄 때, 아, 간격이 2다. 무슨 얘기야? 그럼 나 이 그래프 그릴 거잖아. 니네 이 그래프 그릴 거야. 아래로 볼록 대칭축 1에다가 10 그릴 거잖아. 그릴 거잖아. 근데 간격 2씩 잘라서 보겠다고. K가 어딘지 모르니까 그냥 간격 2짜리 잘라서 보겠다고. 그럼 어쩔 때는 K-1부터 K 플러스 1이 간격 2짜리가 여기 잘려서 이 그림만 볼 때도 있고, 어쩔 때는 간격 2짜리가 여기 잘려서 여기 꼭지점이 포함된 걸 볼 수도 있고, 간격 2짜리가 여기 잘리면은 아, 여기서부터 여기 그래프만 볼 수도 있는 거잖아. 간격이 2짜리로 잘라서 본다 라고 마인드 먹고 들어가라고. 진짜 중요한 마인드라고. 간격이 2인 건 눈에 보이잖아.
그냥 써놔. 알았어? 그래도 일단 다행이다. 옛날에는 그냥 입 다물고 도리도리만 하고 있고 모른다고.
진짜 이건 너무 당연한 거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나쁘지 않은 말이야.
아니, 지금 바뀌면 안 되는데.
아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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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그게 뭐 무슨 의미인지 알았어. 근데 그럼 너가 이건 알아야지. 내가 맨날 너한테 물어보는 건 너무 당연한 것만 물어봤다는 거야. 진짜 알아야지. 진짜 알아야 돼, 너. 근데 일단은 주호가 이거 너무 당연한 거라 생각을 못했대. 나 그 대답은 나쁘지 않아. 그 이제 그 퍼포먼스 그 폼이 맞다는 걸 나한테 보여주면 돼, 앞으로. 자, 일단 볼게요. 자, 함수 절대값 fx의 최대값 gk래요. 아, 제가 그래서 이 친구를 절대값 씌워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절대값 fx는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지겠죠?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일단 여긴 1이 맞아요. 여기 y 좌표야? 10이죠, 10. 이건 맞죠? 마이너스 10이었으니까 최소값이. 절대값 씌우면 올라가니까 10이죠. 여기까지는 알았는데 이 친구의 최대값이 gk라고 할 때 문제에서 이래요. G의 k는 10을 만족시키는 k의 최대값은 루트 10이다. K의 최대값 루트 10이다? 그러니까 루트 10 마이너스 1부터 x가 루트 10 플러스 1까지가 최대값 10이 나온대요. 여러분, 어? 이상하다. 최대값이 10이 나오려면 k가 대충 이런 데 있으면 되거든요. 이러면 최대값 10. 이 그래프. 아, 이렇게 잘라도 돼. 이렇게 잘라도 최대값 10. 이것도 맞는데, 그러면 잠깐만. k의 최대값이랬으니까 k가 여기면 되나? 라고 생각해 볼게요. 자, k를 k-1, k 플러스 이렇게 잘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가 어쨌든 최대값 10 나오잖아, 그치? 이때 k가 루트 10일까? 루트 10이고 여기가 루트 10 마이너스 1이고 루트 10 플러스 1이면 될까? 라고 하면 틀렸죠. 왜냐면은 최대값은 여기서도 나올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해요? 제가 네, 얘랑 똑같은 높이에 여기도 10이겠죠? 똑같은 높이에 있는 이 친구를 마지노선으로 잡는 범위를 잘라봤을 때 이 그림에서도 최대값은 10이 맞잖아요. 이때가 K의 최대겠죠. 최대한 간격 2짜리 중에서 최대값 10간 봐봐. 간격 2짜리 중에서 최대값 10 갖게 하는 제일 끄트머리에 있는 애가 여기잖아요. 이 간격. 맞습니까? 그러면 봐봐. fx는 어떤 의미야? 봐봐. 어떨 때 10이 나온다는 거야? 지금 k 더하기 1을 넣었을 때 10이 나온다는 거 아니야? K 더하기 1을 넣었을 때 맞잖아.
맞잖아. 여기 k-1부터 k 더하기 1이라며. 이거 이때 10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때 k가 얼마래? 루트 10이래. 아, 나 루트 10 더하기 1 넣었을 때 10 나오나봐. F가 이거 넣었을 때 10 나오나봐. 구하면 되겠지. 야, 아름답게 준 거야. 루트 10 넣는 거 귀찮다고? x-1이라 되어 있잖아. 루트 10 플러스 1 집어넣어봐. 그러면은 10a 마이너스 10 얘가 10 나온대. a가 얼마야? 2네. A가 2야. Fx 다 구했는데 이 문제를 못 풀 수가 없겠죠. 자, GK가 K는 B와 C에서 최소값 M을 갖는데요. 네. 언제 최소값일까? 그러면 일단 이 전반적으로 봐봐. 이번엔 이거 물어본 거야. 자, 좀 크게 그릴게. 다시 그릴게. 아니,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인데 내가 간격 2를 잘랐을 때, 간격 2 잘랐을 때 가장 큰 값을 뽑아낼 거야. 근데 걔가 제일 작을 때가 언제일까 봤더니 봐봐, 여기야. 간격 2를 잘랐는데 얘네들이 똑같을 때. 야, 여기서부터 여기의 최대값은 이 값이나 이 값, 똑같은 값이니까 이 값일 거 아니야. 얘가 조금만 오른쪽으로 움직여볼래? 간격 2짜리가? 어? 그럼 최대값 얘 됐네? 얘보단 크네? 좀만 왼쪽으로 움직여볼래? 어? 최대값 이거네? 이게 제일 작은 거야. 그러니까 최소값 언제야? 최소값? 간격 2를 잘랐는데 걔네가 똑같을 때. 이때가 GK가 나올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네. 를 모르면 안 되죠. 모르면 안 되죠. 아씨, 근데 이거 뭐냐 B 더하기 C면 참 좋았을 텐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라 BC를 구해야 됩니다. 귀찮게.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누군가가 봐봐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B-1이고 여기가 지금 C-1이라는 거 아닙니까? 아, B 플러스 1이라는 거 아닙니까? 간격 2짜리가 B, B 플러스 1. 여기가 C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C 플러스 1이라는 거 아닙니까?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B랑 C를 구한다 쳐도 이 중간에 있겠죠? B랑 C는? BC는 어차피 대칭축이 1이니까 두 개 더하면 2가 나오긴 합니다. 둘 중 하나만 구해도 나머지 하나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문제는 아마 둘 중 하나만 구한다기보다는 대입하면 그냥 2차 방정식이 나올 겁니다. 어차피 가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야, 구하러 가자. 그니까 내가 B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저 식에 B-1 집어넣어. 이 식에 B-1 집어넣었어. 얘랑 누구랑 같은 거야? B 플러스 1 집어넣어. 저 식에 B 플러스 1 집어넣으면은 이거잖아. 이거 둘이 같은 거야? 아니지. 봐봐. 원래 B 플러스 1 이 식에 집어넣었으면은 원래 이렇게 그려지고 있었을 거 아니야. B 플러스 1 원래 여기 있었을 거 아니야. 얘한테 마이너스 붙인 거랑 같아야지.
원래 b 플러스 1은 그러니까 이거 fx 절대값 씌운 게 아니잖아. 원래 b 플러스 1 넣었을 때는 어디 있었어? 아래쪽에 있었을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니까 내가 b-1을 2차 함수에 집어넣은 함수값이랑 b 플러스 1을 2차 함수에 집어넣은 함수값 서로 반대 부호여야 절대값에서는 같을 수 있잖아. 자, 마무리해보자. 4b제곱 마이너스 8b 마이너스 20은 0이야? 잘못했다. 28인가? 아닌데. 잠깐만. 4, 2, 8이니까 마이너스 12는 0이네? 이런 거 같은데? 4b제곱 마이너스 8b 마이너스 20에다가 8 더하니까 이거 맞아. 자, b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3은 0이 된다. b가 될 수 있는 거 3하고 지금 마이너스 1이잖아. 잘 들어봐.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3이겠지. 왜냐면 너네 이거 가지고 식 똑같이 만들어도 똑같은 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c-1 넣고 c 플러스 1 넣어서 서로 반대 부호야 해도 똑같은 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둘 다 구한 거야? 야 봐봐. 그때 y값 구하래. 그때 y값. 그때 y값 얘 구하자. 얘 구하자. c가 얼마라고? 3이래. 그럼 c 플러스 1 얼마야? 4네? 나 저 fx에 4 집어넣으면 여기 y값 나오겠다. 그치? 4 넣어보자. 8이네. 됐죠? 아, b는 마이너스 1이니까 제곱, c는 3이니까 제곱, m은 8이니까 제곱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네. 어려운 문제를 풀고 있는데 제발 복습 좀 해라. 야, 오늘은 잠깐만 앉아있어. 데일리 좀 내줄게. 오늘 푼 거 데일리 바로 해줄게. 오늘 푼 거 좀 복습하고 가. 알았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얘들아, 숙제는